키워드 앤 트렌드, 나라마다 그 문화에 맞는 육아법이 있죠. 나라별 육아 트렌드를 살펴볼까요? 프랑스의 육아법은 키워드로 정리해보면 첫째, 식탁 규율을 엄격히, 둘째, 배려와 예의 중시, 셋째, 정해진 규율과 통제 교육인데요. 프랑스는 아이에게 인내와 기다림을 배우며 스스로 욕구 불만에 대처하도록 교육합니다. 자, 이번엔 멕시코로 가볼까요? 멕시코는 아이가 집안일을 돕는 것을 교육의 최우선순위로 여긴다고 합니다. 아이에게 집안일을 시켰을 때 이 가족에 대한 소속감과 현실적인 책임감을 갖도록 교육한다고 하네요. 아르헨티나의 교육 포인트는 어른과 공존하는 육아법입니다. 아이가 늦게까지 잠들지 않아도 저녁 모임에 동참시켜 어른과 공존하는 육아법을 강조하는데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보다 어른과 아이가 맺는 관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엄마들은 출산 후에도 육아 스트레스가 적을 뿐만 아니라 아이를 가장 잘 이해해주는 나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가정마다 분위기나 규칙 또는 생각하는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이 나라별 육아 문화 역시 조금씩 다른 점을 볼 수 있죠. 지금까지 나라별 육아 교육 트렌드를 살짝 엿보는 시간이었습니다.